여보, 지금 바빠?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응, 괜찮아. 무슨 일인데?
아니, 어제 혜진이가 했던 말이 자꾸 마음에 걸려서. 요즘이 한참 예민할 때기도 하고 다른 것도 아니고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데 학원 보내주는 게 맞지 않을까?
여보, 지금도 우리 적게 보내는 거 아니야. 종합학원 하나에 영어랑 수학을 따로 또 보내잖아. 혜진이 아직 중삼인데 한 달에 학원비로만 백만 원 넘게 쓰는 게 말이나 돼?
요즘 애들 학원비 다 그래. 공부를 더 하겠다는데 어쩔 수 없잖아. 머리가 나쁜 애도 아니고 우리가 조금 밀어주면 성적 금방 더 오를 거야.
글쎄, 나도 우리 딸을 믿고 있는데. 그래도 걔가 학원을 더 못 다녀서 성적이 안 나오는 건 아니라고 봐. 지금도 겨우 반에서 중위권 왔다 갔다 하는데 수학학원 하나 더 다닌다고 해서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반전이 있을까?
그래도 안 다니는 것보다는 낫겠지.
여보, 당신이나 나나 학원 그렇게 많이 안 다니면서 공부했어. 요즘은 인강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집에서 동영상 보고 공부해도 본인이 의지가 있으면 성적 금방 올라. 고삼도 아니고 아직 중삼인데 그렇게까지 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혜진이 친구들 다 그 학원 다닌다잖아. 본인이 하고 싶다는데 해주는 게 낫지 않아?
그럼 원래 다니고 있는 수학학원을 그만두라고 해. 그리고 새로 가고 싶다는 곳을 보내면 될 거 아니야?
안 그래도 내가 그렇게 이야기해봤는데 원래 다니던 곳에서 배우는 진도가 있기 때문에 그만둘 수 없대.
나는 진짜 이해를 못하겠다. 이제 겨우 중삼인데 한참 더 놀고 싶어 하는 것도 아니고 학원을 더 보내달라고 하니까. 그렇다고 우리 애가 반에서 일, 이등을 다투는 성적도 아니잖아.
그렇긴 하지. 나도 잘 모르겠다. 뭐가 맞는 건지. 애가 해달라는 건 다 해주고 싶은데 그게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흔들리지 마. 종합학원 오십만 원, 영어 삼십팔만 원, 수학 삼십삼만 원. 지금 다니는 학원비만 백만 원이 훌쩍 넘는데. 여기서 오십만 원짜리 학원을 또 하나 더 보내달라고? 까딱하다간 우리 둘 중 한 사람 월급이 혜진이 학원비로 다 나가겠다.
요즘 학원비가 진짜 비싸긴 비싸.
이제 겨우 중삼인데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더 할 거 아냐? 그리고 현민이 생각은 안 해? 현민이 내년에 중학교 올라가면 이제 현민이도 학원 보내줘야지. 혜진이 백만 원, 현민이 백만 원 이렇게만 해도 한 달에 이백이야.
그것도 그렇네. 현민이 지금 태권도만 다니고 있는데. 기본 한두 가지는 더 보내주긴 해야겠지?
그래, 당신이랑 내가 중심을 잘 잡아야 해. 나도 마음 같아서는 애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싶은데. 우리 노후 준비도 해야 하고 애들 시집장가 보낼 때 집 한 채씩은 못 사주더라도 최소한 대학 졸업할 때까지 학비는 대줘야 할 거 아냐?
맞아. 버는 건 한정되어 있으니까. 진짜 로또라도 맞으면 참 좋겠다. 애들 학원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능력이 좋아서 더 많이 벌어오면 좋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저축을 많이 해놓는 방법밖에 없어.
그래, 혜진이한테는 미안해도 당신 말이 맞네. 오늘 집에 가서 내가 다시 잘 이야기해볼게.
아무리 걔가 사춘기라도 부모 사정을 이해해줘야지. 저희 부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맞벌이로 살고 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허니문 베이비로 지금 첫째 딸이 생겨버렸고 첫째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둘째까지 갖게 되었어요. 두 아이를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저희는 울산에서 살고 있고 제 직장은 자동차 회사의 생산직이에요. 아내는 안정적인 공무원이라 애들 태어났을 때 육아휴직을 하기도 수월했고 어느 정도 애들 키워놓은 지금까지도 계속 맞벌이 하고 있어요. 두 사람 벌이가 적은 건 아니지만 집대출금 갖고 내 식구 먹고 살면서 미래를 위한 저금까지 하다 보면 항상 생활은 빡빡합니다. 애들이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을수록 요구하는 것이 점점 많아지는데 특히 첫째가 이상하게도 학원 욕심이 많더라고요. 친구들이 다들 학원을 많이 다니니까 자기도 질 수 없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엄청 잘하는 건 또 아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수영이나 태권도, 심지어 바이올린, 배드민턴 학원까지 보낸 적이 있어요. 저희 부부는 아이들에게 공부해라 학원 다녀라 강요하는 스타일은 절대 아니고 아이가 원하면 최대한 맞춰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 물가 장난 아니고 학원비도 해마다 몇만 원씩 계속 오르는데 첫째 학원비로만 백만 원을 훌쩍 넘기니까 경제적 부담이 상당했습니다. 분명히 저희 나이대 평균 수입보다 많이 벌고 있음에도 아이들이 학원을 하나 더 가고 싶다고 하면 깜짝깜짝 놀라게 되더라고요. 당장 오늘만 생각하며 살 수도 없는 일이라 저희 두 부부의 노후와 아이들 다 커서 독립할 때까지는 계속 뒷바라지를 해줘야 하잖아요. 내년이면 고등학교 들어갈 나이니까 부모 입장을 이해해 줄 거라 생각했는데 아이한테는 참을 수가 없었나 봅니다.
아빠, 진짜 안 보내줄 거야? 내 친구들은 전부 그 학원 다니는데 내가 이번에 수학 성적 떨어지면 전부 아빠 책임인 거야. 알지?
아니, 지금도 수학학원 따로 다니는 거 있잖아. 다른 학원을 다니고 싶으면 기존에 다니던 걸 그만두던가 뭐하러 똑같은 걸 또 다녀?
안 똑같거든. 완전 다르거든. 아빠는 알지도 못하면서.
딸, 이제 겨우 중삼인데 무슨 학원을 그렇게 많이 다니려고 해? 공부는 고등학교 올라가서 더 해도 되니까 당분간 지금 다니는 것만 열심히 하자.
좋은 대학 가려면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남들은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의대 입시반 다닌다는데 아빠는 무슨 부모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내 인생이 걱정되지도 않는 거야?
당연히 걱정되고 너가 잘 됐으면 좋겠지. 그런데 지금 다니는 학원도 충분하잖아. 너 몇 달 전에 인강 듣겠다고 해서 그것도 일 년짜리 결제해줬는데 몇 번 듣기는 했어.
학교에서도 인강 듣고 스터디 카페에서도 알아서 공부하고 있거든? 내가 꼭 아빠 보는 앞에서만 공부해야 돼?
그런 건 아니지만 아빠 말은 지금 다니는 학원으로 충분하다는 거야. 나중에 진짜 대학 입시 공부할 때 그때 학원이 필요하면 더 보내줄게.
아, 됐어. 진짜 짜증나. 내 친구들은 공부한다고 하면 부모가 다 뒷바라지 해준다는데 나만 이게 뭐야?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한데?
우리가 가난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아빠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데. 우리 가난한 거 아니야? 혜진이 너도 아직 한참 놀 때니까 학원은 적당히 다니고 친구들이랑 떡볶이도 먹고 같이 놀러 다니고 그래.
가난한 거 아닌데 왜 나는 학원 하나도 마음 놓고 못 다녀? 누가 놀고 싶대? 나 공부하고 싶어. 공부시켜달라고.
가고 싶은 대학이라도 있어? 왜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지 아빠한테 그 이유를 말해줄 수 있어?
아, 아빠는 말해도 몰라. 내가 내 인생 열심히 살겠다는데 그게 문제가 돼?
아니, 문제는 아니지만 아빠는 혜진이가 더 놀면서 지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놀다가 아빠처럼 대학도 못 가면 어떡해? 나도 평생 공장 다니면서 아빠처럼 가난하게 살라고? 난 싫다니까? 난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회사 다닐 거야.
그랬구나. 일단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 제가 최종 학력이 고졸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 생산직은 대부분 고졸이거든요. 그래도 나름대로 좋은 회사 다닌다고 생각했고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는데 딸이 하는 말 한마디에 그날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했더니 딸이 그날 엄청 혼이 났어요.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돌아오는 말이 이런 결과라서 정말 기운이 쭉 빠졌죠. 아내와 이야기 끝에 일단 첫째 딸이 다니고 있던 학원은 종합학원 하나만 빼고 전부 그만두게 했습니다. 당연히 딸이 울고불고 난리를 쳤지만 이제는 휘둘릴 생각이 없어졌어요. 아이들의 미래도 중요하고 부모로서 뒷바라지를 다 해줘야 하지만 저희 부부의 삶을 희생하면서까지 해주고 싶지 않네요. 첫째가 이제 곧 고등학교 들어가는데 앞으로도 이 정도로만 지원해 줄 거니까 너 인생은 너가 알아서 노력하며 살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면 바로 독립하고 대학을 가던 취직을 하던 그 이후는 너 인생이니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딸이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잘 됐다며 자기도 고등학교 졸업하면 가난한 집구석 탈출해서 인연 끊고 살겠다고 말을 하네요. 딸이 어째서 이렇게 변해버렸는지 모르겠지만 사춘기라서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고 앞으로 최대한 대화를 통해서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만에 하나라도 끝까지 딸이 변하지 않는다면 저희 부부도 결심을 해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재수씨 피곤하시죠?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아, 아주버님 안 그래도 집에 도착하면 바로 전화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깜빡했네요. 집에 오는 내내 이이가 너무 힘들어해서.
종현이는 어릴 때부터 유난히 엄마를 많이 따랐어요. 그래도 이젠 좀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당장 다음 주부터는 출근도 해야 하는데 저렇게 힘들어하니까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도 장례식장에서 내내 엄마 보고 싶다며 울고불고 하더니 혼절해서 쓰러지는 모습 보고 걱정 많이 했어요.
어머님 돌아가시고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죄송해요. 아주버님도 많이 힘드실 텐데. 괜히 저희 때문에 두 배로 신경 쓰시네요.
저는 괜찮습니다. 워낙 오래전부터 아프셨기 때문에 사실 마음의 준비는 항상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종현이 이 자식이 이렇게 힘들어할 줄은 몰랐네요. 엄마 살아계실 때나 한 번 더 얼굴 비쳤으면 좋았을 것을.
죄송해요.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어머님 살아계셨을 때나 돌아가셨을 때나 힘든 일은 전부 아주버님에게 떠넘긴 것 같아서.
아닙니다. 당연히 장남이 해야 하는 일인걸요? 재수씨가 당분간은 많이 신경 써주세요.
네, 제가 더 잘할게요. 힘들 때는 부부끼리 서로 의지해야죠.
그 녀석이 재수씨 많이 힘들게 하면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제가 혼내주러 가겠습니다. 막둥이로 태어나서 부모님 사랑받고 자라서 아직 철이 많이 없습니다.
네, 말씀만으로도 감사해요. 저희 남편은 집안의 막둥이로 태어났어요. 위로 하나 있는 형과 열한 살 차이였고 시댁 부모님과 나이 차이도 꽤 많이 났었습니다. 저희가 결혼하기 전에 이미 아버님은 세상을 떠나셨고 어머님도 몸이 좋지 않으셔서 병원 치료를 자주 받으셨죠. 아픈 홀어머니를 모시고 산 건 아주버님이었고 병간호도 극진히 하는데 반해 저희 남편은 복잡한 집안일은 신경 쓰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남편에게 언제 한번 아주버님 댁에 찾아가서 어머님 얼굴 뵈고 오라고 해도 나중에 가면 된다며 귀찮아했습니다. 결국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남편은 그제서야 후회가 되는지 눈물을 펑펑 흘리더라고요. 여보 괜찮아? 출근은 잘했어?
응, 이제 괜찮아.
아침에 울면서 나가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그냥 며칠 더 쉰다고 하지.
아니야, 회사에서도 이 정도면 많이 봐준 거야.
당신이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보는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 아침은 왜 안 먹고 갔어?
아니, 그냥 입맛이 좀 없어서.
아무리 그렇더라도 밥은 먹어야지. 아주버님이 당신 걱정을 얼마나 많이 하는 줄 알아? 매일 이렇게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울기만 하면 하늘에 계신 어머님도 슬퍼하실 거야.
여보, 사실 있잖아.
그래, 뭔데? 이참에 속 시원하게 다 이야기해봐.
나 자꾸 우리 엄마 생각이 너무 많이 나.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당신이 그렇게 힘들어하면 어떡해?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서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기운내. 당신한테는 내가 있잖아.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게.
그럼 나 부탁이 하나 있는데 들어줄 수 있어?
무슨 부탁? 뭐든지 말만 해.
예전 학교 다닐 때 엄마가 만들어준 아침밥이 너무 먹고 싶어.
그래서 아침에 밥상 차려줬잖아.
아니, 그런 거 말고. 사 먹는 반찬에 간도 안 맞는 밍밍한 미역국 같은 거 말고. 지금도 우리 엄마만 생각하면 아침에 끓여주는 구수한 된장국 냄새가 그리워져. 반찬이 많지는 않았지만 손수 정성 들여 만들어서 손이 안 가는 게 없었는데.
그래, 어머님 손맛이 남다르긴 하더라.
우리 엄마는 예전에 아빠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아침밥 대충 차리신 적 없어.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갓 지은 새밥에 새로 만든 국과 반찬으로 아침밥상을 차리셨다고.
어머님이 많이 힘드셨겠다.
내가 당신한테 바라는 건 큰 게 아니야. 우리 엄마가 해줬던 것처럼 내 아침밥 좀 챙겨주면 안 돼?
뭐, 나보고 새벽에 일어나서 밥상을 차리라고?
더 이상 사다 먹는 반찬은 못 먹겠어. 엄마가 직접 만들어줬던 따뜻한 새 반찬이 먹고 싶다.
여보, 그건 좀 무리인 것 같은데? 어머님이야 평생 전업주부로 사셨지만 나는 당신이랑 마찬가지로 직장 다니고 있잖아. 바쁜 아침 시간 쪽에서 이렇게나마 밥상 차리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야.
내가 거창한 반찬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갓 지은 밥에 젓가락 깔 만한 반찬 한두 개만 있으면 돼. 국은 전날에 끓인 것도 상관없어. 솔직히 어려운 부탁은 아닌 것 같은데 남편한테 이것도 못 해줘?
저기 여보, 아무래도 그건 좀.
우리 엄마는 다 해줬었는데 엄마 보고 싶다 진짜.
결국 남편의 성화 때문에 저는 평소 일어나는 시간보다 한 시간을 더 먼저 일어나서 아침 밥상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정말 고마워. 오늘 아침 잘 먹었어. 덕분에 기운이 좀 나는 것 같아.
그래? 다행이네.
근데 오늘 당신이 해준 밥 먹으니까 괜히 더 엄마 생각이 나더라.
또? 이번엔 무슨 일인데?
웬만하면 이런 이야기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엄마가 해준 거에 비하면 맛이 너무 없어.
어머님 요리 솜씨를 내가 어떻게 단번에 따라잡아? 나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봐.
그럼 혹시 요리학원이라도 다녀볼 생각 없어?
내가 회사 다니면서 요리학원을 언제 가?
요즘 직장인들을 위해서 야간반 하는 곳도 있대. 학원비는 내가 내줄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한번 다녀봐. 당신도 요리 제대로 배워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잖아.
그건 너무 무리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솔직히 당신 요리 실력 심해도 너무 심해. 여자들은 다 기본적으로 요리 잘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러니까 반찬 사다 먹자고 했잖아. 나도 당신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건데.
아, 우리 엄마만 살아계셨어도 내가 엄마 앞치마 붙들고 뭐 해달라고 말만 하면 바로 뚝딱 만들어주셨을 텐데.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
그때부터 이미 화가 치밀어 올라서 뚜껑이 열릴 것 같았지만 시어머니 상 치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한번 꾹 참았어요. 나중에 화낼 때 내더라도 일단은 장단을 맞춰줘야겠다는 생각에 바쁜 시간 쪼개어 요리학원까지 다니게 되었습니다. 당신 나랑 얘기 좀 해. 어젯밤에는 진짜 그게 무슨 짓이었어?
뭐가? 무슨 일?
어제 나한테 미리 말도 없이 회사 사람들을 데려오면 어떡해? 밤 열 시가 넘었는데 다짜고짜 술상 차려오라는 게 맞는 일이야?
뭐가 어때서? 내 마누라 요리 솜씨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게 잘못됐어?
아니, 나한테 사전에 미리 온다고 말이라도 해주던가. 나는 집에서 편한 옷차림으로 쉬고 있었는데 그렇게 데려오면 어쩌라고? 내가 얼마나 민망했는지 알아?
말은 똑바로 하자. 민망한 건 당신이 아니라 내가 더 민망했지.
뭐라고?
도대체 비싼 돈 내고 요리학원 다니면서 배우긴 제대로 배운 거 맞아? 뭐라도 뚝딱해서 먹을 만한 걸 내올 줄 알았더니 치킨 시켜 먹으라고?
당신이 미리 말을 안 해줬으니까 그렇지. 집에 재료도 없는데 뭘 어쩌라고.
우리 엄마는 다 했어. 옛날에 아버지 술 취해서 새벽 두 시에 친구들 데리고 집에 와도 항상 단정한 모습으로 웃으며 맞이하시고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금방 서너 가지 되는 요리는 만드셨다고.
진짜 왜 이래? 어머님 돌아가셔서 힘들고 슬픈 건 알겠는데 대체 언제까지 나한테 징징댈 생각인데?
뭐가? 내가 당신한테 어려운 걸 바래? 우리 엄마만큼만 해달라는 거야.
진짜 말이 안 통하네. 그 나이 먹고 언제까지 엄마 엄마 거리고 살 생각이야?
아, 엄마 보고 싶다.
더는 못 참겠다. 당신 하는 꼴 보기 싫어서 오늘부터 집에 안 들어가. 이혼 서류 만드는 대로 집으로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서 나한테 보내. 얼굴 보고 싶지도 않고 징징대는 소리도 더 이상 듣기 싫어.
뭐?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든데 너까지 날 버리겠다고?
그렇게 엄마가 보고 싶으면 엄마 따라가던가. 나이도 서른 넘게 처먹고 어머니도 아니고 엄마가 뭐냐? 철 좀 들어라 인간아. 너가 아직도 다섯 살 꼬마인 줄 아니?
여보, 나한테 왜 이래? 농담하는 거지? 여보?
저는 그렇게 마마보이 남편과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습니다. 징징거리는 것도 불쌍해 보여서 한두 번 참아줬더니 갈수록 더하는 것 같네요. 저렇게 철이 없어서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평생 저 인간 뒤치다꺼리하며 살 자신 없으니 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